기초간호학, 기초해부 생리 중에 내분비계 들어가겠습니다. 전신에 산재적으로 존재하여 호르몬을 직접 혈류로 분비하는다. 단독 내분비선, 뇌하수체, 갑상선, 부갑상선, 송과체, 부신, 혼합 내분, 췌장, 성선, 흉선. 내분비선의 종류, 뇌하수체, 가장 중요한 뇌하수, 내분비선, 전엽, 후엽으로 구성됩니다. 전엽 호르몬, 성장 호르몬, 혈액 골의 형성과 성장, 삼 대 영양소의 대사, 혈당 상승. 자, 분비 항진, 거인증이고 말단 비대증은 성장 후 생기고요. 분비 저하는 난쟁이증입니다. 갑상선 자극 호르몬, 갑상선 티록신 분비 촉진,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 부신피질 호르몬 분비 촉진, 난포 자극 호르몬, 여성은 난포 성숙, 에스트로겐 분비 촉진, 남자 고환 자극을 하여 정자 성장 촉진합니다. 황체 형성 호르몬, 배란 및 황체 형성 촉진, 프로게스테론 분비 촉진. 자, 남성 남 남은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 분비 촉진. 자, 중요하겠죠? 여성 남성을 구분짓기 때문에 그죠? 자, 젖샘 자극 호르몬, 프로락틴, 유선 발달, 유즙 분비 자극. 자, 멜라닌 세포 자극 호르몬, 피부의 멜라닌 색소 침착. 자, 후엽 호르몬, 요거는 기억하십시오. 후엽 호르몬은 나옵니다, 시험에. 옥시토신, 자궁벽의 평활근 수축, 분만 촉진을 하는 거고요. 유선을 수축시키고 유즙 분비를 촉진시킵니다. 자, 그다음에 바소프레신, 항이뇨 호르몬이고요. 혈압 상승, 세뇨관의 수분 재흡수 촉진, 분비 과다는 핍뇨증이 생기고 분비 저하는 요붕증이 생깁니다. 과량 소변 배출, 일일 오천 씨씨 이상 나오면 요분비, 요붕증을 의심해 봐야 됩니다. 갑상샘, 티록신, 인체의 대사, 기초대사를 조절하고요. 성장 발달에 필요한 에너지, 신경계 작용하고요. 칼시토닌, 혈중 칼슘 농도 저하, 갑상샘 기능 항진증이 생기면 바제도우시병이 생깁니다. 안구돌출, 설사, 체중 감소, 따뜻하고 축축한 피부 기억하십시오. 자, 갑상선 기능 저하증, 출생 시에 크레틴병이 생기고요. 성인은 점액수종이 생깁니다. 부갑상샘, 파라토호르몬 피티에이치고요. 칼슘과 인 대사 조절합니다. 혈중 칼슘 인의 농도 증가가 하고요. 췌장, 인슐린 혈당 저하고요. 글루카곤이 생기면 혈당 상승이 됩니다. 부신, 신장 상단에 위치하고요. 부신 피질 H, 음, 당류, 코르티코이드, 코티솔, 스트레스 에너지 제공, 저항력 증가, 조직 재생, 감염, 면역 반응 억제, 혈당 상승 중요하겠죠. 자, 염류 코르크, 코르티코이드, 알도스테론, 전해질 균형, 정상 혈압과 혈액량 유지. 이것도 중요하겠죠. 그죠? 부신피질, H. 자, 성스테로이드, 안드로겐, 성특징, 생식기능 영향. 요것도 중요하지 않을까요? 부신피질 기능 항진, 쿠싱씨 질환, 부신피질 기능 저하, 에디슨씨 질환이 생깁니다. 쿠싱씨 질환에 얼굴이 달덩이가 되고요. 멍들고요. 비만 생기고요. 팔다리가 가늘어지고 골다공증, 고혈압이 생기고요. 에디슨씨 질환은 저혈당, 저혈압이 생깁니다. 자, 부신피질 H, 에피네프린, 아드레날린, 혈압 상승, 기관지 확장, 동공확대, 혈중 혈당 상승. 자, 노, 노에피네프린, 노아드레날린, 혈압 상승, 쇼크 방지를 시키고요. 부신피질, 부신수질. 그다음에 성샘 호르몬, 난소, 에스트로겐, 여성의 이 차 성징, 생식기에 성숙하고요. 프로게스테론은 임신 지속 유지, 배란 후 수정란 착상시킵니다. 이 두 가지 중요하겠죠. 고환, 테스토스테론, 남성의 이 차 성징, 생식기의 성숙, 이것도 중요하죠. 그죠? 남성 여성에 관련된 거는 중요합니다. 그죠? 기억하십시오. 송과체, 멜라토닌, 피부색, 사춘기에 조기 발현 억제해야 되고요. 흉선, 림프기, 림프기관으로 출생 시 십에서 십이, 십오 그램, 사춘기까지 커지고 이후에 위축됩니다. 티모신, 면역의 중요 역할 호르몬, 혈당 상승에 관여한 호르몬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글루카곤, 성장 호르몬, 코티솔, 에피네프린, 티록신이고요. 자, 신경계, 신경원은 뉴런이고요. 흥분성과 전도성을 갖는 신경계 구조적, 기능적 기본 단위입니다. 뇌척수액, 씨에스에프, 뇌실의 맥락총에서 형성되고 지주막 하극을 순환하고요. 여기, 여기에 들어가는 거죠. 뇌, 연막, 뇌척수액, 지주막, 경막, 두개골, 두피. 거꾸로입니다. 두피, 두개골, 경막, 지주막, 뇌척수액, 연막, 뇌 이렇게 되고요. 자, 중추신경계, 뇌, 대뇌, 뇌 중량의 칠, 팔분의 칠을 차지합니다. 시각, 청각, 지각, 후각, 운동중추가 있고요. 소뇌 후두부에 위치하고요.
대뇌 운동 중추를 도와 골격근 활동 조절과 자세 유지, 근육의 평형, 긴장 유지, 무의식적인 운동 조절. 자, 간뇌, 시상, 시상하부, 체열중 조절 중추로 구성됩니다. 시상하부가 중요합니다. 시상하부가 시험에 나오거든요. 자, 중뇌, 교와 간뇌 사이 위치, 교뇌, 중뇌와 연수를 연결, 연수, 호흡, 심장, 혈관운동, 연하, 구토중추가 있으며 내중 가랑 아래에 있다. 요것도 중요하겠죠. 자, 척수 사십에서 사십오 센티미터, 연수에서 제일 요추의 위치, 요 위에 있는 겁니다. 제일 요추. 자, 자, 운동신경로와 감각신경로가 있습니다. 척수가 중요합니다. 그죠? 자, 뇌의 자극을 각기에 전달하고 외부의 자극을 뇌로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말초신경계 뇌신경 열두 쌍이고요. 요거 시험에 나옵니다. 후신경, 시신경, 안신경, 동안, 알차신경, 외전신경, 삼차신경. 혀의 미각을 담당하는 거는 안면 얼굴신경이고요. 혀 앞쪽에 삼분의 A. 자, 설인신경은 혀 뒤에 삼분의 일이고요. 내이신경, 청각과 평형감각, 미주신경, 흉곽과 복강장기에 분포합니다. 부공감신경 중 하나고요. 부신경, 목 부위고요. 설하신경, 혀의 운동을 담당하죠. 자, 척수신경 서른한 쌍이고요. 경신경 여덟 쌍, 흉신경 열두 쌍, 요신경 다섯 쌍, 천골신경 다섯 쌍, 미골신경 한 쌍. 자율신경계, 심장, 소화기, 혈관, 한성, 내장장기의 운동, 분비를 자동적으로 조절하는 신경계. 대부분의 내장장기는 양쪽에 분포를 받는다고 합니다. 자율신경 이중지배를 합니다. 자율신경이 잘 돌아가야 움직임이 편하겠죠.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은 서로 길항작용을 합니다. 교감신경은 공포나 분노, 스트레스가 오는 응급상황에서 신체가 재빨리 반응할 수 있도록 돕는다. 반면 부교감신경 정상적인 상태에서 신체 기능을 유지하는 것. 자, 거꾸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부교감신경이 정상적이어야 신체 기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 교감신경이든 부교감신경이든 한 가지만 외우십시오. 그러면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되겠죠. 교감신경 같은 경우에 자, 흉부와 요부에 있고요. 부교감신경은 뇌와 선부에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심장, 심박동수 증가, 심장 수축력 증가, 상승, 수축, 단축, 확대, 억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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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완, 억제, 억제, 이완, 혈당 상승. 요게 교감신경의 기본입니다. 그것만 아시면 부교감신경이 자동적으로 외워지겠죠. 둘 중에 하나만 외우시면 됩니다.
감각기계까지 갈게요. 일반 감각, 피부 감각, 통각, 촉각, 압각, 온도 감각. 피부의 구조, 손발바닥 가장 두껍고 입술과 안검은 가장 얇다. 지문, 종무, 유전적인 것으로 개개인을 구별하는 수단으로 이용된다. 여기 지문이죠. 여기 있는 거. 표피의 기저층에서 세포분열이 일어나고요. 진피, 혈관 신경이 풍부하다. 음, 피하 조직, 지방 조직이 차 있다. 지방 침착 정도는 부위, 연령, 성별에 따라 다르며 여성이 남성에 비해 훨씬 많습니다. 예. 남자가 한 시간 운동할 때 여자는 세 시간 운동해야 됩니다. 그 기본적으로 기억하십시오. 피부 부속기 한 선이 있고요. 털이 있고요. 손톱과 발톱이 있습니다. 피부의 기능은 시험 문제 나옵니다. 자, 보호, 체온 조절, 배설물 분비, 감각, 비타민 D 합성, 영양소, 방수벽, 소도구입니다. 광합성을 하시면 좋습니다. 비타민 D가 많거든요. 근데 기미가 낄 수 있으니까 꼭 선크림을 바르고 하십시오. 하루에 삼십 분 정도 괜찮습니다. 자, 특수감각, 미각 수용기는 미뢰고요. 후각은 비강 삼 부 삼분의 일 점막에 수용기가 있다. 요 안에 있습니다. 자, 눈의 구조, 섬유층, 각막, 공막, 혈관층, 맥락막, 모양체, 수정체의 두께 조절하고요. 안구 방수 분비를 하고요. 홍채, 동공을 통해 들어가는 빛의 양을 조절합니다. 신경층, 내층이고요. 망막, 빛 수용기가 있다. 황반, 가장 선명한 영상을 받아들이는 부위고요. 맹점, 광수용기가 없어 물체를 볼 수 없는 부분입니다. 망막, 황반, 맹점을 기억하십시오. 굴절 매개물질은 각막, 안구방수, 수정체, 유리체입니다. 안압의 정상 범위는 십오에서 이십일이고요. 밀리미터 에이치지고요. 자, 청각, 이게 외이도 고막, 외이와 중, 중이 사이에 있다. 중이, 이관. 소아의 이관은 짧고 넓고 곧기 때문에 중이염이 잘 생긴다. 요거 시험 문제 바로 나옵니다. 어? 짧고 넓고 곧기 때문에. 이소골, 음파의 진막, 진동을 고막에서 내이로 증복 전달시킨다. 자, 내이, 달팽이 청각, 전정, 평형감각, 세반고리관, 평형감각입니다. 청각의 최종 수용기관은 코르티 기관입니다. 귀의 기능은 청각과 몸의 평형 유지. 여기까지였습니다. 수고하십시오.